아세틸렌, 어, 어, 구조, 구조.
의 분자 구조는
응. 요거 직, 맞아. 직, 선, 형, 어, 직선형 이렇게 됩니다.
직선
아세틸렌의 분자 구조는 직선형이래요. 자, 다음 유민아. 뭐?
부가 반응, 부가 중합,
어, 부가 반응, 부가 중합.
연소를 일으킨다.
그렇지, 연소를 일으킨다. 저 뒤에 있는 거 읽어봅시다, 예찬아. 아니야, 도리도리 하지 말고 할 수 있어. 앞에 거 중요해, 중요해. 예, 예, 예. 너무 중요해. 이거 뭐예요? 무슨 산?
오, 네,
무슨 산이에요? 얘 초산 중에 하나야. 초산. 초산이 뭔데?
질산,
그렇지, 질산, 질산. 뒤에 있는 거.
은,
어, 어, 옆에서 다 읽어줘요. 어, 질산은이나. 그 다음.
염화,
질산이나. 그렇지, 염화.
동,
동, 동 무슨 동인데?
구리,
어, 그렇지. 염화구리와 뭐 해서?
반응,
반응해서 뭐를? 읽어.
아세틸,
아세치리도.
리도,
그렇지. 아세틸리드를 어떻게 한대요?
생성,
어, 생성한대요. 만든대요. 질산은이나 염화구리와 반응하여 아세틸리드를 만든다. 염화동이라고 해석하면 안 돼. 염화구리로 해줘. 알겠지?
네.
다음 현우야 질문.
예. 산화 반응을 일으키는 불포화 탄소수, 아, 탄화수소는 뭘까?
어, 산화 반응을 일으키는 불포화 탄화수소 무엇이었어요? 정답 맞춰봅시다. 상훈아. 불포화 탄화수소.
아, 아루켄.
아르켄, 알켄이었어요. 그래서 찾아서 갖다 넣으면 되죠. 어, 간단했어요. 자, 일 번부터 해봅시다. 일 번 여기 다 맞춰놔 맞나요? 문제 내가 줄 테니까 풀어봐. 지방족 탄화수소의 특징으로 명칭, 어, 특징과 명칭으로서 타다시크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이렇게 됩니다. 요거 얘들아 특징이야, 특징. 단어 옆에 써놓으세요. 특징.
특징, 징밖에 안 써져. 어, 그래서 볼게요. 지방족 탄화수소의 특징과 명칭으로서 옳지 않은 것. 정답 몇 번? 준하야 골라봐.
음.
오! 정답 삼 번. 같이 볼게요. 가봅시다. 이중결합을 이토스 한 개 갖는 무슨 식? 환식, 고리식. 불포화 탄화수소를 뭐라고 해요? 시클로 알켄이라고 해요. 맞죠? 정사면체의 메탄의 분자구조, 분자구조를 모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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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츠 뭐라고 주나요?
음.
갖는, 갖는다. 어, 분자구조를 갖는다. 뭐예요?
알칸.
알칸 맞아요. 자, 삼 번 볼게요. 염화구리와 반응해서 아세틸리드를 만든다. 이거 뭐예요?
알킨.
알킨이에요. 어, 알킨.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 사 번도 같이 볼게요. 성질은 알칸과 닮아있다. 닮아있는 거 시클로 알칸 맞죠? 어, 이름도 똑같아요. 어, 그쵸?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됩니다. 다음 이번 시험의 결과로서 네, 또 시대 하나씩 옳지 않은 것은 무엇입니까? 실험의 결과로서 옳지 않은 것, 결과 두 번째 페이지였을 거예요. 그쵸? 결과 파트 보면 돼요. 일에서 삼에서는 스베테 전부 무색의 기체가 발생했다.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다음 메탄에서는 자외선을 비추면, 비추면 아테르 또 뭐야? 브롬수의 일 호가 색이 사라졌다. 자외선 비췄더니 사라졌어요? 안 사라졌어요?
맞았어요.
사라졌어요. 자, 그럼 삼 번. 에틸렌에서는 과망간산 칼, 칼륨이 환원, 환원제 나이나이 또 시대 환원제로서 하타라키 작용해 무색이 되었다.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왜 틀려요?
산화제인 것 같은데.
어, 어. 환원제 아니고 산화제예요. 어, 산화제. 산화제 쓸 수 있니, 얘들아? 왜, 왜 갑자기 눈을 이렇게 쓱 피하지?
네.
아, 갑자기 획 고개를 돌려버리는데 누가? 산, 화, 아이고. 제 이렇게 쓰시면 돼요. 산화제. 그래서 답은 삼 번. 아세틸렌에서는 과망간산 칼륨이 산화제로서 여기 나오네요. 산화제. 어. 아타라키 작용해. 무슨 색? 갈색 침전을 발생시켰다. 맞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된다. 환원제 아니고 산화제로서 작용했다. 됐지요?
네.
된 거 맞지요?
예.
예. 마지막! 얘만 하면 끝나. 그림 칠의 내용 이 대화, 뭐뭐 대화 이 아닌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 몇 번?
사 번.
사 번. 왜 사 번인지 같이 봅시다. 특히 석유를 뭐? 열분해하면 뭐가 된대요? 아세틸렌이 된다. 맞아요?
그렇습니다.
네.
어, 맞겠죠? 에탄을 뭐 하면? 치환하면 뭐가 돼요?
그러고
클로로에탄이 된다. 맞아요.
맞습니다.
염화 비닐을 부가 중합 사세로 사세로 뭐야?
시키다.
시키면 그렇지. 폴리 염화 비닐이 된다. 맞아요.
예.
시클로, 아, 디클로로에탄을 탈리하면 클로로에탄이 돼요? 뭐가 돼요?
어.
뭐가 돼? 탈리하면. 탈리하는 거 하나밖에 없었어. 어, 염화비닐이 돼요.
영화비니.
염화비닐 요 위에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염화비닐이 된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다. 여기까지. 오십 분에 끝내줬다. 끝!
맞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